우리 동네 스튜디오!
드디어.
불평불만 이야기 봤으니까 이제는 좀 좋은 점도 얘기해 볼게요.
좋은 점.
누가 먼저 말씀해 보실까요?
편안해요.
마음이 편안하다.
마음이 편안해요.
그런 거죠. 있어. 타지 놀러 갔다가 서천이라는 그 간판들 보이잖아요.
네, 맞아요. 놀러 갔다가.
운전하다 보면 그 영역에 들어오면은 버프가 올라와요. 서천 대지 기운이 이제 서천이다.
<laughs> 지혜 기운이 나를 감싼다.
이게 있어. 지역이 주는 기가 있다니까.
바람의 나라야 여기.
기가 채워져.
주차할 때 많아요.
아, 그거 진짜 좋아.
아,
주차는 친구들한테 가끔 서천은 중앙선에 주차하지
맞아.
와우.
마라.
<laughs>
주차할 거 진짜 많다. 저가 왔을 때보다 그 주차장 그 정비가 정말 잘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 서천의 장점이 주차장이라면 좀 주차장 홍보를 좀 해도 그렇죠.
주차 명소 서천. <laughs> 그 서천에는 명소에 찾아가야 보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주차.
그 계절마다 막 어느 지역을 쫓아가지 않아도 이 안에서 웬만한 걸 다 볼 수 있는 그런 자연 환경이 두루두루 종류별로 다 있는 것 같아요.
서울이나 이런 데 보면은 여기 가도 사람 저기 가도 사람, 이게 꽃을 보는 건지 사람을 보는 건지 이러는데 사람이 없어요.
맞아, 맞아, 맞아. 사람이 없잖아. 어.
바다도 있고 산도 있고 뻘도 있고.
뻘도 있고 뭐 들이나 저수지
음.
맞아요.
뭐 꽃 뭐 이런 거 다 있으니까.
그냥 서천이 뭐 결국 없는 건 젊은 사람만 없는 거예요.
군산만 가도 수성동이나 어딜 가든지 사람이 걸어 다닐 때는 다들 바쁘게 걸어 다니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괜히 제 걸음도 빨라지고 제 마음도 가빠지고 하는데 바쁘게 살지 않아도 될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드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사람 많은 건 어쩔 때만 좋아.
네. 아,
약간 이게 막 놀 때, 재밌게 놀 때는 사람 있는 게 좋은데 좀 평상시에는 막 지쳐.
그치. 그런 것 같아. 그냥 이런 생활에 너무 익숙한 사람들이야. 그래서 그냥 이렇게 천천히 살고 이런 게 좋은 거야.
맞아요. 응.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익숙치 않으면 못 살아요.
어,
여기 그거 익숙하지 못하면 여기 어떻게 다 답답해가지고.
떠났겠지. 이미 우리도.
그건
근데 우리가 더 도시의 그런 부족함을 못 느끼는 이유가 군산이 가깝기 때문인 것 같아요.
맞아. 그게 있지.
다리 하나 건너면 다 느끼고 다시 집에 와서 마음 편해지고 하는 거를 동시에 느낄 수 있어서
맞아, 맞아.
맞아.
반 군산인이 된다는 느낌?
그것도 되게
어,
그쵸?
신기했어요.
뭐 수업 듣고 막 이런 것 때문에 군산을 거의 3번을 가거든요. 그러니까 반절을 군산에 사는 거죠.
생활권이 군산이에요, 사실은.
음.
생활권이.
많이 겹쳐 있죠.
직장만 서천이고 집과 직장만 서천이고 다른 이제 모든 것들을 군산에서 많이 좀 충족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자주 가진 않거든요. 근데 가끔 저도 도시의 어떤 그런 향수 느끼고 싶거나 6층 이상 건물 보고 싶을 때, <laughs> 줄 서 있는 거 보고 싶을 때나, 신호 주차 스트레스 받고 싶을 때.
신호 한번 걸려보고 싶고. 아,
주차. 아, 주차 스트레스 받긴 하던데. 서천도.
군산은
아우, 차.
그러면 그냥 들어가세요. 시골로. <laughs> 산으로 들어가세요.
서천 청년으로 산다는 건 명상이다. 다 비우게 됩니다. 가지고 있던 욕심도 생각도 마음도 욕심을 부려도 채우지 못해요.
뭔가 하고 싶어. 막 뭔가 갖고 싶어. 근데 없어. 애초에. 그러니까 그냥 비우고 사는 거야. 아.
서천 청년으로 산다는 건 나에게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이다. 는 일자리를 잡고 차도 사고 알아야 되는 것도 많아지고 해야 되는 것도 많아지고 좀 더 어른이 되어간다고 느끼는 과정인 것 같아요, 지금.
서천 청년으로 산다는 건 꿈의 실현의 장소이다. 모든 것을 이뤄주지는 않지만 뭐 라디오도 하고 미디어 분야도 하고 싶었고 했으니까 그거를 조금 실현해준 곳이 서천이긴 하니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왜 이렇게 슬프죠? 뭔가
대한민국이잖아요. 근데 왜 서울에서 이렇게만 살아야 되고 서울에서만 뭔가 해야 되고 도시에서만 뭔가 경험해야 되고 도시에서만 배워야 되고. 근데 제가 이제 귀촌을 하고 서천에 살아보니까 너무 자유로운 거예요. 거기에 틀에서 벗어나니까. 그래서 조금 유연한 삶을 살게 하는 그런 경험도 하게 했어요.
제가 서천에 이제 정착을 해서 지금 산 지가 한 그래도 5년 이렇게 넘어가는 것 같은데, 이제 오랜만에 친구들하고 연락을 해서 어디 있냐 했을 때 서천에 있다고 말을 하면 심지어는 거기도 사람 사는 데냐 이런 식으로 말하기까지 하는 걸 들어본 적이 있어요. 시골에 대한 비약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천에도 사람이 삽니다. 이제 꿈 실현도 하시고 저 같은 경우에도 저의 자유 시간을 잘 활용하는 거에 대한 만족도도 굉장히 높고 불편한 것도 있지만 그렇게 잘 살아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꼭 말하고 싶었던 거는 서천에도 사람이 삽니다. <laughs> 앞으로도 서천에서 잘 살아요. 잘 사세요.
이게 뭐야?
<laughs> 잘 살아요.